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요즘 건강에 관심 있는 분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죽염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죽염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일반 소금보다 비싸서 왜 이렇게 비싼 거지? 하고 궁금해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오늘 영상 보시면 죽염이 왜 주목받는지, 정말 효과가 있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죽염이 뭔지부터 알아볼까요? 죽염은 말 그대로 대나무 속에서 만든 소금이에요. 천일염을 대나무통에 넣고 황토로 입구를 막은 다음 소나무 장작불로 구워서 만드는 전통 방식의 소금이죠. 이 과정을 보통 8번에서 9번 반복해요. 그래서 구해죽염이라고도 부르죠. 마지막 9번째는 1300도 이상의 고온에서 구워서 소금이 완전히 녹았다가 굳어지면서 만들어져요. 이렇게 복잡한 과정을 거치다 보니 일반 소금과는 색깔부터 다르죠. 보라색이나 회색빛이 도는 독특한 색을 가지고 있어요. 일반 천일염에 비해 죽염은 미네랄 함량이 훨씬 높아요. 구워지는 과정에서 대나무의 미네랄이 소금에 스며들어서 칼슘, 칼륨, 마그네슘, 철분 등이 더 많이 들어있어요. 특히 우리 몸에 해로운 중금속은 줄어들고 좋은 미네랄은 늘어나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일반 소금은 중성이거나 약산성인데 죽염은 알칼리성을 띠어요. 현대인들이 육류나 가공식품을 많이 먹어서 몸이 산성화되기 쉬운데 알칼리성 식품인 죽염이 체내 산성도를 중화시키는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전통적으로 죽염은 염증 완화에 좋다고 여겨져 왔어요. 실제로 일부 연구에서도 죽염이 항염 작용을 한다는 결과가 나오고 있어요. 목이 아플 때 죽염물로 가글 하거나 잇몸이 아플 때 사용하는 분들이 많은 이유이기도 하죠. 죽염은 위산 분비를 조절하고 소화를 돕는다고 알려져 있어요. 특히 위가 약한 분들이 일반 소금 대신 죽염을 사용하면 속이 덜 쓰리다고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일반 소금 대신 죽염을 사용하시면 돼요. 다만 죽염은 짠맛이 좀 더 순하고 단맛이 나는 편이라서 처음에는 양 조절을 잘 하셔야 해요. 국물 요리나 나물 무칠 때 사용하면 깊은 맛이 나요. 목감기 초기에 미지근한 물에 죽염을 조금 넣고 가글하면 도움이 돼요. 하루에 2번에서 3번 정도가 적당해요. 또는 아침에 일어나서 죽염을 조금 혀에 올리고 천천히 녹여 먹는 분들도 계세요. 죽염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여전히 소금이라는 걸 잊으시면 안 돼요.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죽염이라고 해서 많이 드시면 안 되고 하루 나트륨 섭취량은 여전히 지켜야 해요. 그리고 죽염은 가격이 비싸다 보니 가짜 제품도 많이 나와 있어요. 구매하실 때는 믿을 만한 업체에서 제대로 된 인증을 받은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중요해요. 임산부나 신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사용 전에 의사와 상담해 보시는 게 좋겠어요. 오늘 죽염에 대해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죽염이 만능은 아니지만 일반 소금의 대안으로 고려해 볼 만한 건강식품인 것 같아요. 다만 과대 광고에 현혹되지 마시고 균형 잡힌 식단의 일부로 적당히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겠어요. 여러분은 죽염 사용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떤 효과를 느끼셨는지 댓글로 경험담 공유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유용한 건강 정보로 찾아올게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